아, 시간이 조금 흘러서 한 삼 분? 이 분? 이 분 정도 흘러서 압축이 거의 다 진행됐는데 아직도 하-, 압축할 건 겁나게 많죠? 네, 이만큼 있어요. 카본도 있고 메쉬도 있고 팔라듐도 있고 압축할 건 겁나 많기 때문에 일단은 카본도 몇 세트를 뽑아둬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집에 갔다 옵시다 말고 응, 갔다 옵시다. 카본. 됐어요. 카본은 몇 세트 뽑았고, 생각해보니 이거 이렇게 딱딱 맞춰주면 안 되지 않냐? Meteoric iron 충분해. 카본 넣어둬. 메쉬. 메쉬도 충분해. 어, 그런 동안 그냥 meteoric iron 일 tier, 이 tier, 이거 삼 tier, 이거 사 tier 건물이죠? 사 tier 건물이죠? 이제 이거 오 tier 만들 거죠? 아, 뭐 문제없네. 팔라듐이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만 문제 없습니다. Meteoric iron하고 대신은 애초에 많이 켜왔네요. 다행이다. 응. 부족할 일은 없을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상자에 보관을. 얘 아까부터 아가리 열리고 있... <laughs> 아, 아가리 어, 아, 열어두고 있어 머리를. 음. 메쉬, 메쉬, 카본. 카본은 압축 방법 다릅니까? 다르네요. 됐어요. 압축 준비 완료했고요. 어, 제가 지금, 예, 저 압축이 꽤나 오랜 시간 동안 진행되는 것 같으니까 지금 이제 마그네틱 크래프트에 있는 polymerizer라든지 distillation top이라든지 한번 좀 만들어서 배치만, 예, 해둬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 polymerizer는 여기서 나오는 맞지, 내추럴 가스를 사용해서, 네, 플라스틱이나 그런 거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하나쯤 둬도 나쁘진 않습니다. 폴리머라이저 만들어볼까? 폴리머, 어, 폴리머. polymerizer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 간단? <laughs> 간단? 아, 안 간단. 다 없어. 어, 일단 fluid tank, 음, alternator, sulfuric acid battery. 딱 다 없어 보이죠?
나 딱 다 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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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브이 와이어 코일이 필요하네요. 네, 엠브이는 없구나. 일단 엠브이 와이어 코일, tungsten sheet coil, machine housing. 얘 있네. Machine housing, alternator. Alternator에 들어가는 이 녀석이 되게 부족합니다. Alternator. 여기 있으면 이엠씨지만 저 저장공간 찾으니까 여기 넣어두고. Polymerrizer 준비 완료? 아니, 아직 fluid tank는 안 올라가는 것 뿐이고요. Sulfuric acid에 sulfur가 이게 어딨냐? Open block elevator네? 이게 어딨냐? Sulfur. 어, 여기다. Sulfuric acid 배터리, polymerrizer, fluid tank 올려줘서 컨트롤 완성. Polymerizer는 어, 이런 모양이네요. 한 칸 위에 들어갑니다. 여기는 왜 놔두시죠? Machine block chasis랑 이게 뭐지? Fluid tank 등등이 필요한데 얘네는 플러그. 어, 일단 이거랑 일단 이것도 놔둘까. 기다려. 일단 기다려봐. 얘는 왜 만들어뒀지? 에, 이거. 아, 이거 만들었잖아. 이거. 이거. 됐어.
아, 여기 하나. 에, 겁나 빨라. 어, 부족하네. 열여덟 개만 더 줍쇼. 아, 여기도 아니야. 아씨, 마우스 휠 진짜 대더럽다니까. Multiblock 아이오. Multiblock 아이오. 가운데인데 multiblock 아이오란 건 녀석인가? 아니, 씨! 휠 진짜 썩어나, 진짜. Multiblock 아이오. 이 녀석이 필요한 거죠? Chest입니까? 예, 이제 chest가 없다는 말입니까? 그럼, 어, 어허. 한 번 더 보여줘봐. 아니. 사육팔사일오. 어? 사육팔사, 어, 맞네, 저거네. 아, 휠 진짜 썩었나, 진짜. 아, 씨. 마그네틱 크래프트에 있는 fluid tank. 한 번에 두 개가 나오네요. 어, 진짜 마우스 하나는 휠이 고장나고, 마우스, 아니, 마우스 하나는, 씨. 둘 다 휠이 고장났구나. 그래, 그래서 안 쓰는 거였지, 저거. 음, 전력, 전력. 이게 몇 볼타지냐? Multiblock 아이오? 사십육, 팔십사, 일오. 사십육, 팔십사, 일오. 여기? 여기 다른 거였어? 그럼 얘가 여기가 아니란 거네? 아, <sighs> 살아보른다. 아, 아, 그러네. 여기도야? 아, 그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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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열받네, 진짜? 휠 울.
아우, 씨발. 휠이 말썽이야, 휠이. 어, 못 고쳐요, 이거 심지어. 안에 있는 게 포자가 잘못된 거라서. 씨. 포자가 잘못된 거라 어떻게 고칠 방법도 없단 말이야, 이거. 빡친다, 진짜, 이거. 이게 아래, 아래로만 내리고 있으면은 가끔 위로 튀는 경우도 있음. 위로 올립니다. 네, 위로 올렸죠? 위로 올리니까 중간에 내렸다 내려가죠? 아래 위에, 아, 아래로 내렸다가 위로 올리면은 중간에 한번 버벅거려. 아까, 아까처럼. 이게 씨, 센서가 민감도가 조금 이상해져가지고 생기는 문제 같은데, 하, 왜 고칠 방법이 없습니다. 덕분에 이제 혈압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그 다음 필요한 게 뭐니? 멀티로 가요. Low voltage. Low voltage. Low voltage. Low voltage. 인가? 얘 medium이고, 어? 아니네. 얘, 어? 에? 얘 medium voltage잖아. 얘인가? 아니, 그냥 kinetic 하려고. 얘다. 여기 있었죠? 오? 오? 어... 뭐야? 아니, 저거 보였다 안 보였다 해. Low, 아, 뭐야, low voltage 케이블이 따로 있어? 포. 아. <laughs> 플라스틱. 감싸주면 low voltage 케이블. Low voltage 케이블에다가 사시를 또 올려주면은 low voltage가 두 개. 두 개. Low voltage를 검사해주기 전에 이거 먼저 검사해줘. 어? 가운데 뭐 들어간대? 히터. 히터구나. 이 이름이 히터구나. 아, 사 번. 히터, 히터, 히터.
더. 와, 알아보기 힘들어. 일단 머신, 아, 아, 음. 머신, 아, 어? carbide가 없어? 아, 괜찮아, 이제 있어. 하나만 분량. 마우스를 이거 언제 사지? 마우스는 리듬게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중요한 녀석이라 맘대로 고를 수가 없어요. 인터넷에 말하는 육십육, 제가 지금 육백 디피아이짜리로 리듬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거에 적응을 해버렸는데, 문제는 육백 디피아이라 적힌 모든 마우스들이 디피아이가 서로 달라. 먹을 것들이 진짜 통일을 했으면 좀 통일된 규격에 맞게 써야지. 응? 어느 녀석은 디피아이 올리고 어느 녀석은 디피아이 낮추고, 낮춰서 기자는 녀석은 진짜 뭐하는 녀석이야? 어? 칠백 디피아이짜리 만들고 육백 디피아이를 팔고 있다고. 어, 진짜 농락이지 농락. 네, 그러면 안 돼요. 덕분에 나 같은 인간만, 어? 이게 왜 삼십 개나 더 있냐? 몰라, 필요하니까 만들었겠지. 나만 귀찮아진다고. 어디 쓰이냐? 아, 여기. 그래. 음... 팔라듐 또 압축을 해줘야죠. 나오는 동안 heavy plate에다 해가 pressed iron. 그 다음에는 이렇게 대시랑 카본인데, 어, 카본 뭐야, 왜 카본이 한 개밖에 없냐? 딴 데 어디 넣어뒀나? 카본이 부족하네? 어, 얘 뭐야, 얘는 이엠씨, 이엠씨죠? 카본은 걱정할 필요가 없었구나. <clears throat> 애초에 이거 하나 압축하면 됐구나. 얘네도 이엠씨 다 있네. 얘만 없지. 응. 얘도 있는 거 아니야? 정답. 기다릴 필요가 없죠, 그러면. 팔라듐 인각 갖다가 꼬라 박으면 되는 거예요. 어? 즉시, 즉시 가공이라는 스-, 새로운 스킬이 있는데 뭐 안 쓰고 뭐 하는 거야. 그래, 열한 개 정도 남겨둡시다. 언제 보체가 필요해질지 모르기 때문에.
됐어, 그 정도면. 폴리머라이저입니다. 폴리머라, 폴리, <laughs> 폴리머라이저는 어, 열을 발생하네요. 어? 그래? 히터. 아. 아? 그래, 가운데 히터가 들어갔지? 왜 히터가 들어갔을까? 전기를 열로 발, 바꿔 쓰기 때문인가? 아, 그러네. 전기를 열로 바꿔 쓰네. 분명, 예, 전기를 열로 바꿔 쓰네요. 이. 아, 발바리 치와와 발바리 치와와 가빠와이야. 이십, 서른세 개. 됐어. Low voltage cable. 이 low voltage cable은 옆에 있는 Stirling engine에 따라줍시다. Stirling generator control. 이 녀석은 아래로 한 칸 쓰네요. 되게 뭐지? Magnetic Craft는 눈높이가 기준인 것 같네요. 되게. 배. 여기 들어간 녀석은 어디 보자. Machine block 샤시, 이 녀석, 저 녀석. 오케이, 확인. 샤시, 이 녀석, 저 녀석. 저 녀석은 아직 없네요. 여기로 만들면 됩니다. 어, 좀 부족하네. 이거 더 만들 수 있어? 없겠지. 얘가 없거든. 에. Carbide도 없겠죠? 됐어. 이거에 이거 붙여서 만들어주고 다시 꺼냅시다. 삼 곱하기 삼이었죠?
그리고 heat 아이오 해주면은 뿅! Stirling generator입니다. 연료를 화석, 화력, 화석 연료를 가지고, 네, 화석 연료를 가지고 전기를 방출해주는 간편한 녀석이죠. 여기도 inventory 케이블 같은 걸로 연결을 해주면 참 편할 것 같은데, 여기는 뭐가 들어가, 아, 나오, 나오는 거구나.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얘는 나오는 구멍이 없고. Chest. 적당한 녀석 하나. 아, 육상. Present. 아, 네, 안 겹치는 거라고 생각해서 착각해서 만들었던 present를 줍시다. Pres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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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nventory 케이블. 어, 여기에 어떻게 해줘야 되지? 그냥 이어주면 되나? 아, 그냥 붙였네요. 이 기계랑 이 기계에 다이렉트로 연결하면 될 것 같은데. 네 번째 였을 거예요. 하나, 둘, 셋. 세 개 띄고 하나 해두고 inventory 케이블에 남아있으면 좋겠는데, 어. 음. 음. 가공 불가 상태네요. 이걸 빨리 얻어와야겠다. 그죠? 어! 안다! 이런. 하긴 안 달 것 같긴 했어. 괜히 만들었네. 어쨌든 polymerizer도 작동 준비 완료고요. 뒤쪽에 있는 탱크로 파이프를 연결하면 될 겁니다.
Specialized tube. 아! 아! Ender iron 다 좋은데 붙이기가 너무 힘들어. 내 마우스는 다 좋은데 휠이 안 돌아. 그거만 힘들어. 하, 하루에, 하루에 몇 년은 늦는 것 같아. 살려줘. 살려줘. 네, 이러면은 polymerizer에서 polymerizing을 할 수 있습니다. 고분자화. 이 다음에 들어갈 게 대시였나? 정답. Heavy duty plat는 좀 더 압축을 시켜줍시다. 여기에 있는 애는 sifter네요. 음, 마그네틱 크래프트도 광물 정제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 modpack이기 때문에 쉐레블라는 거 뭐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이런 거 chunk crush해서 chunk를 만들어내서 이 chunk를 가지고 부를 수도 있지만 grind를 한 번 더 해서 더 얻을 수도 있고요. grind를 한 거를 한 번 더 grind 해줄 수도 있고요. 이 grind라는 걸 또 shift 하면은 네, 광물이 꽤나 많이 나옵니다. 이걸로 세 개, 여기서 오 퍼센트로 하나 더, 오 퍼센트로 하나 더, 오 퍼센트로 하나 더. 많죠? 네, 이 다음부터는 그냥 화로에 굽는 걸로 직행을 하네요. 그럼 이 distillation tower는 뭘 하는 걸까요? 글쎄요, 그럼 저는 저도 까먹었어요. <laughs> Distillation tower 뭐 하는, 아, 아마 예, 여기 있는 얘네를 distill 해주는 걸 거예요. 여기 지금 이 modpack에서 막혔지만 원래 와, 인터가 어떻게 되더라? 오일을 끓였나? 얘가 가열한 오일. 아마 얘가 가열한 오일. 얘로 아 얘를 가열해서 얘, 예, crude oil을 가열해서 얘, 얘를 분리해서 얘네 셋, 예, 이렇게 나오는 걸 기억합니다. 제 기억은 그래요.
깡깡깡깡. 겁나 시끄럽네. 뭐 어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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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졸린 것이에요. 하와와. <laughs> 하와와. 하와와. 멘탈이 작살난 것이에요. 와, 프로세서 가격 봐. 야, 여기서 여기에 네 배인데 얘는 이거에 십분의 일 배야. 뭐야 이거. 사십 배야, 사십 배. 이거 하나 넣으면 얘 다, 얘 사십 개 나온다. 음. 셀 치고 무거워. Viaduct. 어, 왜 얘는 viaduct가 가격이 있는데, 아, 얘는 가격이 없어. 아, 아, 얘는 에로 때문에 넣는구나. I love you. I love you. 음. 흠, 흠, 흠. 흠, 흠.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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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꽤 걸리네. 끊어야겠어.